안녕하세요. 저도 아돈호인데요. 요새 바이브 코딩, 뭐 AI로 코딩한다 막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K 샤머니즘이라는 사이트고요. 한번 보면 이렇게 스타트 버튼 누르고 해당 관상 보기, 뭐 궁합 보기, 뭐 이런 걸 할 수 있습니다. 관상 보기 눌러서 사진 눌리기 누르면 이렇게 아무거나 이렇게 딱 찍어서 관상 보기 하면 이제 해당 이 얼굴을 이 제미나이 2.5 플래시가 이제 얘네들을 분석을 합니다. 제미나이 구글 AI거든요. 그래서 해당 분석한 내용을 이제 이렇게 얘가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. 이마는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눈썹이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나오죠. 뭐 다시 시도하고 뭐 결과 공유하기 누르면 이 저장되는 이 기능입니다. 근데 뭐 이런 광고가 지금 막 뜨죠. 광고, 그죠? 광고를 누르면 당연히 광고로 넘어가겠죠. 제가 이 웹사이트를 만드는데 이 애드센스라고 하거든요. 이런 것까지 좀 완성을 시키는 데까지 한 대략 맨 땅에 헤딩한 걸로 하면 한 3주 걸린 것 같습니다. 그 3주가 원래 되게 빨리 만드는데 왜 3주가 걸렸냐면 요 언어 기능 이게 바꿔지는 거 있죠? 이렇게 요거를 하는데 계속 오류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한 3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뺑이 친 게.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3주가 걸렸고, 제가 사용한 도구로는 이 파이어베이스 스튜디오라고 구글에서 만든 거거든요. 무료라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요걸로 만들었었습니다. 근데 요걸로 만들다가 뭔가 제가 약간 끈질긴 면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이걸로 안 되는 게 꽤 많이 발견이 됩니다. 그래가지고 막 ChatGPT 치고 그 다음에 커서 AI까지도 이제, 잠깐 여기 깔려 있나? 이거는 지금 노트북이라서 여긴 없네요. 커서 AI라고 요거까지도 돈 주고 이렇게 20달러 내고 요거까지 동원해가지고 최종 만든 게 요 K 샤머니즘입니다. 이게 <laughs> 그래서 무료니까 한번 해보시고 이게 다 됩니다. 이 관상, 그다음 궁합, 사주팔자, 타로카드, 로또, 손금 완벽하게 됩니다. 아무튼 뭐 이 커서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개발을 했고요. 그리고 잠깐만요. 그리고 제가 이게 비개발자다 보니까 뭐라 그래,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그 상황이었거든요. 근데 이런 걸 가면 여기서 이제 이게 파이어베이스 스튜디오에서 이제 막 여기다가 막 말하면 얘가 개발을 해주는 거거든요. 근데 안 되는 게 되게 많아요.
그래서 그럴 때마다 커서로 돌리고 뭐 두 가지 이제를 쓴 거죠. 그러면서 여기다가는 또 ChatGPT를 또 돌려가지고 ChatGPT에다 물어보고 완전 뭐 진짜 노가다 한 거죠, 한마디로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게 요 K 샤머니즘입니다. 근데 이 파이어베이스 스튜디오는 참 안타까운 게, 흔히 말해서 롤백이라는 기능이 없습니다. 롤백. 요거의 단점은 롤백. 이게 예를 들어서 내가 A까지 작업을 했어. 근데 A까지 작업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또 B를 추가하려고 했는데 이놈 새끼가 완전 개 삽질을 합니다. 그 전에 만들어 놨던 것도 없어진 거야. 그럼 막 미치겠는 거죠. 비전공자들은 뭐가 잘못됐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미쳐버리는 거예요. 이제 만들었던 게 다 헝클어져 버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미쳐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부터 또 파기 시작을 했죠. 그러니까 완벽하게 롤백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이제 GitHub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. 그 GitHub에 가면 내가 만들어놨던 이 코드를 이렇게 해당 저장소에 올려놓을 수가 있고, 해당 이 저장소에서 이 파이어베이스 쪽으로 넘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해당 내 저장된 코드가 여기 그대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서 이 바로 이렇게 롤백이 가능한 구조가 된 거죠. 그러니까 이걸 몰랐을 때는 git pull 뭐 origin main 뭐 이렇게 하면 해당 내가 연결해 놨던 GitHub의 이런 저장소가 있습니다. 해당 저장소에 이 자료들을 당겨 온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 이 코드가 내 저장해 놨던 이 GitHub에 저장해 놨던 코드로 다시 복귀가 됩니다. 한마디로 롤백이 되는 구조죠. 롤백. 그러니까 이게 안 되면 사실은 비개발자가 만약에 이 파이어베이스 스튜디오로 뭐 앱을 만든다, 그게 뭐 수익을 내고 싶다, 이거 자체는 불가능한 일이 됩니다. 그래서 꼭 GitHub라고 하는 부분을 아주 잠깐이나마 알고 이 파이어베이스 스튜디오를 사용하든 뭐 Replit 사용하든 커서를 사용하든 이렇게 해줘야 된다라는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파이어베이스 스튜디오에서 도메인을 사야지만 그걸 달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도메인을 샀습니다. 10,000원인가 1년에? 1년에 10,000원인가 그럽니다. 도메인을 산 데는 예스닉, 요런 사이트가 있습니다. 여기서 제일 저렴한 거를 아무튼 사용했습니다. 1년에 10,000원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이걸로 해서 그러니까 아무튼 샀어. 그 다음에 이 구글 애드센스에다가 내가 이제 광고를 해가지고, 그죠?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야. 사이트를 만들었으니까. 근데 이 광고하는 과정이 또 좀 빡셌습니다. 지금 저는 홍보를 안 해봐가지고 요번 달에 0.01달러 벌었다라는 거거든요. 근데 이게 광고를 하려면 해당 도메인이 있어야 되고, 해당 도메인의 어떤 광고 충족 조건이 있습니다. 이 애드센스의 이 충족 조건. 예전에 만들었던 도메인은 이제 아직도 충족이 안 돼서 제가 하지 않아서 지금 광고 승인이 안 돼 있고, 지금 거는 광고 충족이 돼가지고 현재 요 사이트에 이 광고들이 이렇게 뜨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하는데 굉장히 이제 좀 이렇게 비전공자가 삽질을 많이 했던 이 경험을 토대로 이런 사이트를 만들어 봤습니다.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제품을 만들었으니 이제 마케팅을 해야겠죠. 이제 그건 다른 이제 일입니다. 한번 볼까요? 로또? 로또 뭐 제가 애니메이션까지 이렇게 쫙 추가해가지고, 그죠? 이 해당 이 최근 당첨 번호를 기점으로 딥러닝 해가지고 얘가 로또 번호를 만들어줍니다. 그죠? 신기하죠? 저 같은 비전공자가 이런 거를 한다라는 게. 타로 카드, 예를 들어서 뭐 관계 스프레드, 그래서 뭐 재물 금전, 타로 카드 한번 봐볼까요? 그죠? 이것도 그냥 나올 수 있겠지만 이렇게 애니메이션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이제 막 섞는 겁니다. 여섯 딱 하면 이제 타로가 이렇게 쭉쭉 나옵니다. 한번 볼까요? 타로. 트르. 빨리 돌려야 될 것 같아요, 이거는. 조금 얘가 이 뭐야 구글 애들이 이게 그 뭐야 아까 제미니 플래시 2.5가 생각을 하면서 AI 로직을 발동해서 얘네들에 대한 얘기를 해주기 때문에 좀 오래 걸립니다. 약간 걸립니다. 이렇게. 그럼 여기서는 뭐 재물금전원에 대한 오늘의 이 상황의 타로입니다. 현재 당신은 재정적 어려움에 지쳐 있거나 문제에 맞설 의지가 의지를 잃었을 수 있으며 현재 그 재정 상황은 답답하게 정체되어 있고 계획이 지연되어 있습니다. 가까운 미래에도 어쩌고저쩌고 막 안 좋은 얘기야. 아, 짜증나. 아무튼 뭐 다른 스프레드 보기 하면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만들었던 이 홈페이지가 요거였고, 사이트가 이 모바일에서도 잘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설명란에 이 facefortune.kr을 띄워 놓을 테니까 한번 이 시도를 한번 해보시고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언어 다 됩니다. 베트남어, 그 다음 일본어, 그죠? 일본어로도 똑같이 이렇게 궁합 보기, 다 됩니다. 이렇게 이놈 새끼 하나 놓고 사진 찍어도 됩니다. 그 웹, 예, 제 이 컴퓨터에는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하면은 막히거든요. 근데 이 모바일에서는 사진 찍기 기능을 하면 예, 다 같이 됩니다. 근데 이렇게 되는 사이트를 만드는 데까지 한 3주 걸렸다. 근데 GitHub라는 놈을 알게 돼서 지금은 더 빨리 만들지 않을까. 제 목표는 이 웹 앱을 최소한 10개는 만들어 봐서 서비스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다양한 이런 프로젝트를 한번 경험해 보고, 예, 그래야지 이렇게 조금 뭔가 될 것 같아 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